거의 왔어.
생각보다 더 별론데. 좋아, 여기 어디 있을 텐데. 굳이 먼 곳까지 행차하셔서 날 묻었단 말이지.
내가 버려졌던 쓰레기장보단 나은걸?
고작 이거였나? 아무것도 없잖아.
뭘 기대했는데? 묘비나 깃발이나 꽃 같은 거?
글쎄, 뭐 표식 같은 거? 뭐라도 있어야지.
그냥 만들면 되지. 좀 나아?
조금은. 이게 진짜 내 무덤이라면 넌 뭐라고 쓸래? 조니 실버핸드가 잠든 곳.
생명을 구해준 은인.
V, 얼마나 그렇게 하고 싶은지 모를 거다. 들어봐. 내가 망친 게 많다는 건 알아. 날 믿었던 놈들을 모조리 실망시키든가 이용해 먹었지. 눈 멀고 이기적인 쓰레기였어. 그래도 이번엔 하나 건졌지. 너랑 이 관계는 망치지 않겠어.
아니, 그것도 이미 망쳤는걸. 이용하고 거짓말하고. 널 어떻게 믿겠어?
<clears throat> 두 번째 기회는 너무 늦어버렸나?
내가 뭘 어떡하라고?
살면서 내가 친구라고 생각한 인간들은 나랑 같은 방에 있는 것조차 끔찍해했어. 지금은 온종일 나랑 붙어 다니는 네가 제일 가까운 셈이지. 아직은 머릿속에 내가 있어도 싫어하지 않고. 그런 줄 알았지. 지금까지는.
좋아. 두 번째 기회는 날렸으니까 마지막이야. 호구되긴 싫다고.
죽어라 노력할게. 조니 실버핸드, 포기를 모른 물구레 락커보이.
부이, 병신 중에 상병신. 처음엔 더럽게 재수없었지.
넌 그래도 쌌거든. 빅터의 클리닉에서 처음 봤을 때 기억나? 나 헛것이 보여. 뭐야, 무서워. 미스틴의 가게에선 죽기 싫다고 질질 짜기나 하고.
그러는 넌 한밤중에 담배 피우고 싶다고 징징거리고 날 못 죽인다고 투덜거렸던 주제.
그러게, 그래도 많이 좋아졌네.
친구들을 실망시켰다던 거 말인데 로그 얘기야?
로그, 알트, 캐리, 산티아고.
다는 아니지. 아직 로그가 있잖아.
50년이나 지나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로그 인생에 끼어들 수는 없잖아.
스매셔 일로 충격받은 것 같던데 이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아.
그럴지도. 좀 이상하게 굴긴 했지.
가서 얘기 좀 해봐.
영화관에 데려가겠다고 약속한 적이 있었어. 아주 옛날이지만.
좋은 생각인데?
대신 전화해서 시간 좀 내라고 물어볼래? 문제는 나한테 또 몸을 넘겨줘야 할 거야.
알았어. 전화할게.
그래. 그만 가자. 역시 딱히 볼 건 없었네.
그래도 오길 잘했지?
물론이지. 고맙다, 브이. 세상에 머리통이 한둘이 아닌데 네 머리통이라 다행이야.
된 건가?
그거 칭찬인가?
그게 좀 달라 보여서요.
설레발 치는 것.
여기가 좋겠네. 시발, 어떻게 된 건지 알겠다. 어떤 언론이 토텐탄츠를 건드리겠어.
와, 70이다. 이 정도.
선택이 두 개밖에 없네요, 이거는.
너랑 로그가 가는 게 좋겠어. 그게 가능성이 제일 높을 거야.
정말 결정한 거야? 이젠 돌이킬 수 없어.
이거죠?
그냥 좀 기다려봐. 생각 좀 해야겠어.
이러고 기다리는 건가? 이러고 5분을 기다리면은 <laughs> 이거 발견한 사람 대단하겠다. 이게 그 외국, 그냥 구글에서 찾았을 땐 그 외국 방송한 사람이
친구 중에 누굴 죽여야 할지 결정하려니 머릿속이 복잡하지. 근데 다행히도 네 친구 중에 이미 죽은 놈이 있어. 심지어 정신 나간 자살 임무도 기꺼이 함께할 놈이지. 너랑 나, 그리고 아라사카 타워. 유로다인이 쓴 가사 같긴 하지만 장담해 존나게 장렬한 최후가 될 거야.
그 계획 말이야. 어떻게 하자는 건데?
계획? 뭐 로그가 하던 대로 하면 돼. 기가 막힌 무기를 들고 타워 정문으로 당당하게 들어가는 거지. 그 다음엔 하층부로 가는 길만 뚫으면 돼. 하나코 말대로 미코시가 지하 깊은 곳에 있다면 엘리베이터를 타면 그만이고.
바뀌었다. 이게 생겼네요. 아라사카 타워를 공격한다.
씨발, 어차피 죽을 거면 총 들고 불구덩이에 떨어져 죽어야지. 괜히 남들 끌어들이지 말고.
아하.
허, 이게 어느새 전설이 되는 비결을 알아냈네. 무기 챙겨 슬슬 움직이자고.
이야. <laughs>
아라사카 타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무기나 위험물질은 타워 내부로 반입하실 수 없습니다.
2023년식으로 즐겨보자고.
좋은 하루 되십시오.